펀북 역사 시리즈 6.25 전쟁과 국토 분단 팝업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페이지를 펼쳐보면은 3, 4페이지의 팝업은 인천 상륙작전과 되찾은 서울에 대한 팝업입니다. 종이 조각들을 조심스럽게 뜯어주세요. 이 부분은 메르디스 빅토리호를 만들 수 있는 작은 미니어처 모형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종이 비행기를 접어서 북한 친구들에게 날리기 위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종이 비행기 만드는 종이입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 조선 총독부 건물을 만들 건데요. 이렇게 여러 조각이 있는데 그 중에 1번 번호가 쓰여 있는 조각을 서로 여기 테이프를 떼어서 검정색 1번과 흰색 1번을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에 2번을 이렇게 산접기해서 접어주세요. 아랫부분도 마찬가지로 산접기해서 접어주세요. 자, 여기에 2번을 붙일 자리를 찾겠습니다. 여기 2번이 있는데요. 붙이기 전에 먼저 모두 접기선을 접어 주셔야 합니다. 여기 뒷면에 보면 자국이 있어요. 이 자국대로 접는데 겉에 그림 있는 쪽에서 산접기, 이 부분도 번호가 있는 부분에 모두 산접기 해주세요. 여기도 이렇게 산접기, 가운데도 산접기. 여기 번호가 있는 이 부분만 그림 부분에서 반대로 계곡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이 됐고요. 같이 붙일 수 있는 이 조각도 마찬가지로 산접기, 산접기, 4번도 산접기, 여기 이 부분도 이렇게 산접기, 여기도 중앙도 산접기 해주세요. 자, 2번을 붙여보겠습니다. 2번에 테이프를 두 장을 벗겨서 노란색 2번과 빨간 별표가 되어 있는 2번을 그림 조각과 같은 번호로 같은 색깔끼리 마주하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5번 부분에는 칼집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떼어주세요. 자, 그 다음 3번은 이 반대쪽 조각에 있어요. 여기 이 윗부분에 이렇게 3번 필름을 벗겨내어서 3번을 이 지붕 있는데 위쪽에 3번이 있습니다. 이 3번도 번호가 3번과 3번이 같은 방향으로 마주하게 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면, 그리고 이렇게 꺾어 내리셔서 4번은 노란색 4번과 반대쪽에 빨간색 4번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 모형을 이렇게 접어주셔서 노란색 4번과 흰색 4번 번호의 노란색 4번을 같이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자, 이 4번을 같이 붙일 때는 납작하게 눌러서 바닥에 대고 편편하게 눌러서 붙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빨간색 4번도 필름을 벗긴 후 빨간색 4번, 흰색 번호로 되어 있는 빨간색 4번을 마주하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고 나면은 5번이 있는데요. 여기 5번은 가운데 계곡접기, 5번도 다 계곡접기, 이렇게 해서 여기 홈에 두 개의 5번을 끼워주어요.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뒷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테이프를 떼어서 같은 번호끼리 붙여줍니다. 여기는 노란색 5번, 그 다음 5번을 붙인 후 6번을 테이프를 떼어주세요. 6번은 바닥에 이 부분에 있습니다. 자, 번호가 노란색이 왼쪽, 빨간색이 오른쪽에 있는데요. 그 모양대로 그대로 같은 번호끼리 마주하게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서 빨간색 쪽끼리 먼저 붙여주고 노란색 6번도 이렇게 덮어서 붙여주세요. 그 다음은 7번이 여기 있는데요. 7번은 테이프를 벗겨서 여기 7번 있는 쪽에 그대로 당겨서 붙여주면은 제자리에 붙습니다. 그리고 8번은 국군 아저씨들이 국기를 게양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가운데 산접기가 있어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8번과 9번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 8번을 필름을 벗겨내고 먼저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8번과 8번 모양이 마주하게 이렇게 맞춰줘서 눌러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9번은 이렇게 반 접은 후에 9번 필름을 벗겨서 덮는데요. 여기에 9번이 있거든요. 두 개를 한꺼번에 같이 붙이겠습니다. 9번 두 개를 잘 눌러서 책 표지를 덮어서 문질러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5페이지와 6페이지에 붙을 팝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1번이 여기에 있는데요. 1번을 산접기 해주세요. 반대쪽 5번도 함께 같이 산접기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접이선이 3개가 있는데요. 먼저 제일 끝에 있는 선을 산접기 하고 가운데는 다시 계곡접기, 그리고 마지막 선 산접기, 이렇게 해서 지그재그 접어서 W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1번을 먼저 테이프를 떼어서 이렇게 눕혀놓고 1번과 1번이 마주하게 붙여줍니다. 다음은 2번, 노란색 2번을 접어서 테이프를 떼어서 이렇게 2번에 붙여줍니다. 빨간색 2번도 같이 붙여줍니다. 다음은 3번, 3번에 노란 띠를 이렇게 산접기해서 양쪽 다 필름을 떼어낸 후 3번에 이쪽 아래쪽 3번에 먼저 붙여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아래 3번에 이렇게 마주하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놓은 후 이렇게 덮어서 붙이면은 제자리에 붙습니다. 또 한 장 3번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펼친 후 3번과 3번을 마주하게 눌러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4번, 4번은 여기 뒤에 있는데요. 4번을 산접기에서 이렇게 떼어서 4번에 붙여줍니다. 그리고 5번은 이 부분에 있어요. 자, 4번부터 먼저 반대쪽 붙여주겠습니다. 4번을 이렇게 붙여주고요. 5번은 이렇게 책을 접어서 덮어서 붙여줍니다. 5번에 필름을 벗기고요. 여기 있는 5번도 같이 함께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놓고 두 개의 5번을 같이 함께 책을 덮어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한꺼번에 두 그림이 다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하시면 됩니다. 메러디스 빅토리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작은 모형이니까 조심스럽게 뜯어주세요. 자, 여기 1번이 이 부분에 있습니다. 1번을 산접기 해주세요. 5번도 산접기 하고 4번도 함께 다 산접기 해주세요. 먼저 1번을 붙여보겠습니다. 1번 노란색 1번과 빨간색 1번의 필름을 벗겨낸 후 배의 반대쪽과 함께 마주하게 같은 번호가 있죠. 이 부분을 그대로 접어서 배 모양에 맞춰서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벌려보면은 2번이 있어요. 2번은 여기 배 윗부분인데요. 가운데 칼집을 떼어낸 후 2번을 산접기 하고 중앙을 계곡접기 합니다. 이렇게 반 접어서 자국을 내준 후 테이프를 벗겨주세요. 그리고 노란색 2번은 노란색 2번에 붙여주시고요. 반 접어서 빨간색 2번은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서 위치를 맞춰 붙여주시면은 제자리에 붙습니다. 그 다음 3번이 여기 있는데요. 3번은 모든 건 접기 기호대로 접어주시고요. 3번은 이렇게 날개를 접어주시고요. 여기 가운데에 테이프 붙은 부분도 이렇게 산접기 해주세요. 먼저 날개를 먼저 접은 후 배의 앞부분이 이 그림의 긴 쪽이 앞부분으로 가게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 안으로 통과시켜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 여기 배 아래 밑부분인데요. 여기를 반 접어서 계곡접기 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5번을 테이프를 떼어낸 후 이쪽 5번도 테이프를 떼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덮어서 붙여준 후 3번 테이프도 같이 떼어주세요. 그래서 이 노란색 5번에 맞춰서 이렇게 반 접어서 붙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펼치면은 여기 4번도 붙여야 되네요. 4번도 테이프를 떼어서 반대쪽 4번 있는 곳에 이렇게 꺾어서 붙여주세요. 그러면은 배가 완성되었습니다. 배 밑면과 윗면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메러디스 빅토리호는 흥남에서 14,000명의 피난민을 태우고 거제까지 내려왔습니다. 당시에 메러디스 빅토리호의 활약을 상상하면서 활동해 보세요. 그리고 종이 비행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림 조각이 4장이 있는데요. 이 종이 조각을 산접기, 계곡접기, 산접기, 계곡접기, 산접기, 계곡접기, 산접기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면은 종이 비행기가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지그재그로 산 계곡 접기를 반복해 주신 후 이 부분을 가운데 끝에는 이렇게 끼워 넣어서 만드는 비행기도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주셔도 되겠죠? 자, 여러 모양으로 비행기를 만들어서 북한에 있는 친구들에게 날려보내는 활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